네, 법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. 일반 이적 혐의 등으로 내란 특검이 윤 전 대통령을 추가로 기소하며 법원에 요구한 구속영장 발부가 이뤄진 겁니다. 법원 취재기자를 연결하겠습니다. 신가은 기자, 법원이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한 사유부터 들어볼까요?
증거인멸의 염려를 이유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을 일반 이적 등 혐의로 지난해 십일월 추가 기소했습니다. 당시 특검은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비상계엄 여건 조성을 목적으로 남북 군사대치 상황을 이용하려 한 행위라고 밝혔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 등이 북한 도발을 유도할 목적으로 지난해 시월부터 북한에 무인기를, 무인기를 보냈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.
예, 윤 전 대통령의 구속 만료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구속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?
네, 특수 공무집행방해 등 혐의로 구속됐던 윤 전 대통령의 구속 만료는 오는 십팔 일까지였습니다. 이 기간을 넘으면 석방될 가능성이 있었는데 이번 법원의 판단으로 육 개월간 구속 상태가 다시 유지됩니다. 형사소송법상 일 심 구속기간은 최대 육 개월이지만 다른 혐의나 사건으로 추가 기소되면 법원 판단으로 구속영장이 추가로 발부될 수 있습니다. 법원은 지난달 이십삼 일 구속신문을 열고 특검과 윤 전 대통령 측 의견을 각각 들었습니다. 오는 십육 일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 사건 첫 선고를 앞둔 윤 전 대통령은 오늘 법원의 결-, 결정에 따라 구속 상태로 일반 이적 혐의 재판을 받게 됩니다.